굶어 죽는 거예요.
먹은 줄 아는.
그렇지.
아이 진짜 멍청하다 얘네. <laughs> 네.
이게 외국에서는 이제 농약으로 유통이 등록이 되고 유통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합니다.
네.
특히나 진균 쪽에 좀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.
진균이면 뭐 역병이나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죠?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곰팡이 쪽 뭐 그런 쪽이겠죠.
예, 예. 네.
이것도 근데 똑같은 거예요. 왜냐면 그런 애들이 인산을 먹잖아요.
균이 그쵸.
먹이로 인산을 먹는데 먹이로 인산을 먹을 때 모양이 비슷하니까 얘 먹는 거예요.
예. 네. 아.
아인산을 먹은 거예요.
아.
모양이 비슷하니까.
네.
그럼 배가 부르잖아요.
그렇죠.
공복이 안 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이용이 안 되잖아요.
네.
소화가 안 돼요.
네.
그럼 계속 뱃속에 있는 거예요.
네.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진짜 인산, 아인산 말고 진짜 진짜 인산을 먹어야 되는데 그 친구가 아인산을 먹고 나 배부름.
아인산 말고. 그쵸. 그쵸.
그래서 인산 안 먹어도 되네. 나 많이 먹었으니까.
그럼 그다음부터 못 먹어.
네.
굶어 죽는 거예요.
먹은 줄 아는.
그렇지.
아이 진짜 멍청하다 얘네.
<laughs> 고맙지.
<laughs> 네.
그러니까 이런 류의 항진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이제 외국 쪽에서는 얘네가 농약의 카테고리로 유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
오. 네. 어.